혈관에, 혈관 청소하고, 예, 당뇨에 좋은 음식.
아, 그래. 한번 먹어볼게요.
혈관에, 혈관 청소하고, 예, 당뇨에 좋은 음식.
아, 그래. 한번 먹어볼게요.
예.
음, 생밥 먹는 것 같은데, 생밥?
밤?
네.
예, 요게 이제 뜨거운 물만 해서 그런데 요걸 밥에다 넣으면은 어, 군밤 냄새가 나는데, 군밤.
괜찮아요? 음, 찜은 어떻게 돼요? 아, 그래요?
아, 단밤.
아, 식감도 괜찮은데요?
예, 이건 컵에다 지금 한번 이렇게 했는데도 맛있어요.
음, 밥에 넣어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혈관에 아주.
음, 예. 아우, 맛있네요. 괜찮네요. 예.
멸치 맛이 너무 많이 나는 거 아닙니까?
양파를
음. 칼도 귀할 만한 걸 갖고 나왔네.
빨리 이게 그냥 이렇게 세로로
음.
썰어줍니다. 멸치 세 마리를 넣은 육수를 좀 끓이다가 이렇게 육수가 나면 멸치는 건지지 않고
음. 뜨거우니까 조심해. 괜히 영상 찍는다고 그러다가 손 대면 말짱 도루묵이.
우럭이랑 양파.
양파를 넣는 이유는 뭡니까? 아, 좀 있어 보이는데? 그냥 하던 대로.
채소가 없어서요.
어. 뚜껑 안 덮어 이렇게 하고?
간을 좀 하고 덮을게요. 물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간이 어딨어?
간을 해야죠, 이제.
간은 정육점에 가 있는데?
간은 그냥 감으로 해요, 간.
뭐야, 레시피가 있는 것도 아니야.
소금,
어. 소금 얼마큼?
어, 반 스푼.
금방 넣은 건 한 스푼인데?
이 조그만 수저로 반, 한 스푼이니까 이 아빠 수저로 반 스푼이에요.
음.
<laughs>
알았어. 알았어. 그냥 국간장 그래.
국간장!
응.
국간장이 간장보다 덜 짜서 국간장 한 스푼.
응. 국간장 한 스푼하고 설탕 반 스푼은 어디에 뭐 나오는 거야?
음, 감으로 하는 거지. 이제 어느 정도 육수가 나오면 멸치는 빼줄게요.
왜? 왜 고기를 버려?
씁쓸해지니까.
그 그냥 고추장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아빠 드세요.
맛있어는 보이는데 그거 저 포장마차에서 파는 그 느낌은 아닌데.
이거는 조미료 사분의 일.
아니, 조미료가 뭐냐고. 다 조미료야 원래.
<laughs> 뭔지 모르겠어요.
다시마라고 그냥 해.
응.
그냥 다시마. 그건 뭐야?
멸치 조미료.
아까 넣었잖아.
그건 다른 거예요. 멸치 조미료?
아니, 아까 그러니까 그건 뭐냐고. 이거 너무 아 느낌이 좀 쎄한데.
<laughs> 아닙니다. 물을 좀 많이 넣은 것 같아요.
고추장 언제 넣어?
아니, 오늘은 맑은 탕을 끓일 거예요. 고춧가루 안 넣을 거예요.
왜? 아까 간장 한 스푼이라 그랬는데 왜 한 스푼을 또 넣어?
<laughs> 간장 두 스푼! <laughs> 이게 계속 먹으면서 맛, 맛을 다르게 해줘야 돼요.
계속 먹어보면 입이 저거 하지.
아니, 나는, 그래.
뭘 그래.
좀 걸쭉한 맛이 안 나올 것 같은데 포장마차 가보면 막 걸쭉한 맛이 나잖아.
그거는 다 꽃게랑 그런 거 넣어서 그래요.
그럼 꽃게도 넣어.
꽃게 없고요. 후추? 조금.
꽃게가 없으면 고등어를 넣으면 어때?
고등어 없어요?
아! 잠깐 내가 꽃게를 준비했습니다. 잠깐.
뭔가 한 스푼 넣게?
자, 꽃게 맛을 내기 위해 저기 뭐지?
안 넣을 거예요.
크랙 맛살을 넣으려고 했는데,
고춧가루 한 스푼.
와, 고춧가루는 사진감이 좋은데. 아, 여기다 맛살을 넣으면 바다 향기가 좀 날 것 같지 않아? 뭔가 부족하지? 왠지 알아?
왜?
마늘을 안 넣어서 그래, 마늘.
응. 맞아. 마늘.
모든 거에 걸쭉한 맛은 마늘을 넣어야.
아, 마늘 빠는 거 없어요.
그럼 빨리 까야지. 잠깐만.
그런 거는 마, 마지막 히든카드.
어, 맞아. 아, 마늘을 깔 시간이 없고, 배는 고프고, 그래서, 아,
이거냐면 끝납니다.
모든 것이 다.
<laughs> 아, 그래.
어, 맞아, 맞아, 맞아.
지금까지 넣은 거 아무 상관없어.
어, 아, 지금까지 넣은 거 아무 필요, 지금까지 있는 거 다 빼내도 상관없어. 이거. 근데 스프가 어디 있었어?
어? 내가 아까 떡볶이 해먹은 거.
너 혼자 떡볶이 먹었어?
어제요. <coughs> 떡볶이 하고 라면 사리만 썼죠. 그리고 원래 시원한 맛을 내려고 대파를 넣어야 되거든요.
어.
대파가 없어요, 집에.
그냥 대충대충 있는 거.
그럴 땐 색감을 위해서 후추.
또 그런, 또 그런. 에헤. 아유, 이건, 아, 어, 그만 넣어도 될 것 같은데.
별로입니까?
음.
원래 대파를 넣어야 되는데.
밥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먹어야 합니다. 그 계란을 하나 풀면,
예? 그러면 시원한 맛이 없어지죠?
근데, 아, 이리 와봐. 빨리. 이게 연자육이야, 연자육.
응? 이게 당뇨병에 좋은 연자육. 연, 연꽃 알지? 연꽃이 지고 나면 막 그, 막 그 환공포증 있는 사람 무섭게 보는 거 있잖아. 그 속에 이 씨앗이 들어있는 거야. 이게 당뇨병에도 좋고, 눈이 나빠지는 사람이 이게 눈, 눈에도 좋고, 이게 밤 맛이 난대, 밤. 우와. 이거 한 번만 먹어봐. 아니, 아빠. 아니, 이게 정말, 정말 좋대. 한번 와, 와서 잠깐 이거 하나만 먹어봐. 먹어보고 맛을 평가를 해줘. 아니, 그냥 먹어자, 이렇게. 어. 하, 하나만. 응. 자, 그 맛을 그냥 평가해줘봐. 여기다 대고 얘기를 해줘야지. 맛이 어때? 그대로.
옥수수 덜 익은 거 먹는 거.
옥수수 덜 익은 걸 먹는 것 같다고? 후야. 밥, 밥맛이 난다고 그랬는데.
아무 맛도 안 나. 다 먹으면 아무 맛도 안 나.
아무 맛도 안 나? 아빠가 요걸 좀 불려놓고서나 하라고 하는데, 아까 배가 고파서 그냥, 응?
안 익었어. 안 익었어.
음, 물에 좀, 아, 이것은 물에 꼭 불려놓고 있다가 밥을 해야 합니다. 그것도 쾌속으로 돌렸으니, 음.